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89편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89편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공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찬양하리이다.
대제 동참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 같은 자
같은 자 누구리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위엄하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한 자 누구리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러나이다.
주께서 바다를 흉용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평정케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살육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능력의 팔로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을 하셨나이다.
남방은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게발과 두달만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이 능력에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을 높이 드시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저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습니다. 아멘. 이 말씀으로 성실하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은 바로 그의 성실, 바로 그의 공의입니다. 하나님께 공의가 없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어느 만큼 성실하냐? 우리 인간은 거짓됩니다. 부패합니다. 늘 죄를 생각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를 때에 그에게 흠점 없이 깨끗하신 분, 정말 죄를 조금도 용납지 못하는 그의 공의성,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성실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보게 되면 인간은 약속했다가도 그 약속을 파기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가 뭘 어떻게 하겠다 놓고도 안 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 약속한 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먹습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하신 약속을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거예요. 그 첫째가 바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언약을 지켜요. 우리가 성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입으로 말한 것을 지켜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말한 것을 지킬 때에 신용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하게 되면 기가 막히죠. 자기가 해놓고도 언제 했어. 그래서 이 말이라는 거는요, 말이라는 거는 책임이 따릅니다. 되는 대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한 말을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그것이 말의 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하신 것을 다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파기하지 아니하세요. 그래서 성실하십니다. 내 언약을 파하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언약을 파기하지 아니하신 분이시다. 시편 111편 5절에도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는 분이시다. 영원히.
그래서 3절의 말씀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다 하셨나이다. 대대로 세우는 것. 그래서 여호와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미칩니다. 하나님은 그 성실로 이 우주 만물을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을 우리가 볼 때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대로 움직여갑니다. 그대로 돌아갑니다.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신 분이시다. 두 번째로 성실하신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공의를 베푸는 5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 14절의 말씀 보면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다. 의와 공의로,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 하죠. 그것이 주님의 기초예요. 보좌의 기초라. 그 보좌에 앉을 수 있는 원인이 바로 의와 공의라는 겁니다. 그래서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함이 없습니다. 아비악을 자여손 3, 4대까지 갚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자꾸 뭘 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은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살면 뭘 달라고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미신적으로 잘못된 것이 바로 그겁니다. 자기가 성실하게 살지 못하면서 자꾸 하나님께 뭘 해달라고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내가 그런 기도를 안 했다 할지라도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 같이 나도 성실하게 거룩하게 살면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들이 자여손 수천 대에 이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37편 28절에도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리로다. 저희는 영영이 보존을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하나님이 성실하시기 때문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보존하시다. 그러나 악인들은 끊어지리라. 하나님 앞에 이제 악을 행한다라는 것 자체가 불신앙이기 때문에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11절 말씀 보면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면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하나이다. 우주 만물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시고 그 속에 있는 충만한 것들이 하나님이 지으셨다. 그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실성으로 인해서 운행되고 있는데 그들은 변함이 없어요. 유독 사람만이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실하심 같이 우리도 그렇게 성실하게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약속된 복이 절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달라라고 말을 안 해도 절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걸 기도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실하게 살면 그것들은 절로 오는 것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먹고 마시고 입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40년이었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은 그걸 구하지 않아도 그걸 때문에 일하지 아니해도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 샘물로 그들에게 채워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지 못하고 달라고 아우성을 쳤어요. 광야에 나왔더니 먹을 것이 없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다 끄집어내다 굶어 죽이느냐, 뭐 그런 식으로 악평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이 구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그걸 주실 수 있는데 그게 오늘날 우리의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다 주시는데도 자꾸 달라고 하는 그런 불신앙. 시편 50편 6절에 하늘이 그 공의를 선포하리니 그는 심판장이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성실하신 하나님이 바로 공의를 베푸신 하나님이시다. 끝으로 성실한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15절에서 이제 18절까지 말씀인데 15절의 말씀 보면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종일 주의 이름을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리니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나이다. 유복한 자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 있는 자라는 말이죠. 유복이라는 말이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백성, 복 있는 자예요. 저희가 주의 얼굴 빛으로 다니리라. 이 복이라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지 내가 쫓아간 데서 내가 찾아간 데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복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매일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3편 10절에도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라 말하기를 그들도 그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12장 28절에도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가 듣고 지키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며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은 영원한 복을 약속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영원한 복은 바로 하늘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하늘나라 가는 영원한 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실하신 하나님은 자신이 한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고 공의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믿고 따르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성실하신 같이 우리도 성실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주신 복이 우리가 구하지 아니해도 우리에게 온다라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